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아, 양팀 선수들 벌써부터 빠르게 뛰어다닙니다.
아, 정말 긴장된 흐름에서 휘슬이 울렸죠.
그렇습니다. 뛰어올린 패스 잘 전달됩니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멋집니다.
네, 스루 패스.
아, 완벽한 스루 패스입니다.
진영을 잘 지켜내는 인터셉트. 패스 넘겨받는 카르바할. 홍명보 태클 들어갑니다. 차범근에게 공이 전달됐습니다. 카르바할이 전개합니다. 카르바할, 스페인 선수답게 뛰어난 발기술과 스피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오른쪽 풀백으로서 어떻게 플레이해야 될지를 이 까르바를 보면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수비 조직력이 너무 어설픕니다.
골라인을 넘어갔습니다. 하하, 자책골입니다. 끔찍한 실수였습니다. 아, 골키퍼도 화가 많이 난 것 같습니다.
자, 이 뼈아픈 자책골이네요. 아, 지금 멘탈이 약간 흔들릴 텐데 동료들이 잡아줄 필요가 있겠죠.
지동원 볼 터치합니다. 차범근 올려줍니다. 지동원! 아이, 지동원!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골키퍼 막아냅니다. 하지만 인플레이. 패스 건네받는 호나우두. 크로스인데요. 찬스죠. 키퍼 멋진 다이빙.
아, 정말 대단한 선방 나왔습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아, 공중에서 제압합니다. 줄 곳을 찾는 다니 카르바할.
네, 굿패스입니다.
자, 호날두 어떤 선택을 할까요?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 했어요.
자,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 좋습니다.
알라바 동료들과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호날두가 문 앞으로 올립니다.
대한민국 최후의 방패 홍명보. 카르바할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손흥민입니다. 자, 크로스하기 좋은 기회인데요. 자, 골키퍼가 골킥을 준비해야 되겠는데요. 살짝 뛰었습니다만 낮았습니다. 실패입니다.
살짝 찍어 올리면서 창의적인 패스 시도 좋았습니다.
고정운의 볼터치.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대한민국 최후의 방패 홍명보. 기성용. 정훈 동료를 찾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주 타이밍 맞게 잘 끊으러 들어갔습니다.
대기심이 들어올리는데요. 2분 주어집니다. 자, 전개해야죠. 손흥민. 좋은 타이밍에 강한 태클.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전반전 레알 마드리드가 이름값을 했습니다. 자, 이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시야를 확보하며 공받는 차붐. 고정운입니다. 다시 넘겨줍니다. 지동원인데요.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아, 기술 좋아요. 살짝 잘 올렸습니다.
아, 멋진 로빙 패스 들어갔어요.
크로스인데요. 파울입니다. 휘슬이 짧게 울렸습니다.
그렇습니다. 반칙 맞습니다.
대한민국 최후의 방패 홍명보. 영원한 리베로 홍명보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또 리더십도 뛰어나고 커맨더형 센터백의 전형이라고 볼 수 있죠.
어림없죠? 네, 골키퍼가 쉽게 잡아냅니다. 크로스의 터치 보세요. 슛! 역시 레벨이 높은 골키퍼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아, 정말 듬직한 키퍼의 듬직한 선방입니다.
자, 이 코너킥 마음을 비우고 넣는다면 완전히 쐐기를 박을 수도 있고요. 차붐입니다.
부담스러운 공격수 박주영. 박주영 언제나 상대 수비수들을 끌고 다닙니다.
맞습니다. 수비수를 끌고 다니면서 동료들에게 연계해주는 능력이 탁월하죠.
좋은 기회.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득점합니다. 아, 오늘 이 팀이 이렇게 슈팅을 많이 때릴 거라고 예상한 사람들은 별로 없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좋은 팀인데요. 가진 실력의 지금 120%를 발휘하고 있는 느낌입니다. 야, 상당히 기술적인 슈팅이네요. 키퍼가 막기 힘든 예리한 각도, 그리고 파워가 겸비됐어요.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슈팅 시도. 차들이 헌신적으로 몸을 던졌습니다. 키퍼에게 넘깁니다. 쿠르투아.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입니다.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잘 끊었습니다. 상대 속공을 차단합니다. 아, 이미 부심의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박주영. 아까는 어드밴티지를 적용했었죠. 주심, 아까 네가 한 일을 알고 있다. 옐로 카드를 지금 꺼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오늘 주심은 뭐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습니다.
네.
아, 옐로우 카드가 이제 하나 있기 때문에 이 선수 앞으로 플레이는 조금 더 신중하고 또 현명하게 판단을 해야겠죠.
호날두의 볼터치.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호베르투 카를로스. 공 만지는 고정운. 자, 지동원이 동료를 바라봅니다. 알라바. 차두리의 공간. 굴리트가 공 잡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호날두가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이제 경기는 2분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최고의 공격수 중 하나 호나우두. 패스를 받는 호날두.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자, 돌파가 됩니다. 찬스입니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슈팅, 패스 모두 한 방에 있는 기성용. 자, 지동원이 동료를 바라봅니다.